안녕하세요 여러분, 백지혁의 구독을 눌러주세요.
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.
아이 병신.
빨리 나와라.
아이 씨발. 아이 씨발 병신 새끼.
수준을 넘어섰습니다. 해만 떨어지면 이거 이제 많은 빛이니까 이리 막 벌떼 몇 개로 날아와 막 역사는 게 홀 날아올라와.
아이 이 할망구 씨발 뭐야?
그럼 손님들이 이 옷을 털고는 이거 벌레가 묻을까봐 홀 이러고.
이거 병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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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야. 아이고 씨발 영가신이야 뭐야 이 씨발. 아유 씨.
아이고 아이고, 뭐를 또 씹어 처먹으면 이것들이. 야, 이 잡놈들아. 야, 이 잡놈들아. 뭘 이렇게 씹어 처먹냐. 뭘 씹어 처먹냐. 잘 근자고 이 썩어 빠질 놈들. 아직도 안 깨달았냐. 이 썩어 빠질 놈들아. 이 잡놈들아. 뭘 그렇게 처먹어. 아니 뭘 먹냐. 뭘 알로를 처먹냐. 뭘 파는 걸 뭘 씹어 처먹냐. 아 계속 먹고 먹으라 먹어. 씹어 처먹어 연병할 놈들. 오메 오메 아이고 아이고.
아이 씨발.
우리 새끼도 우리 새끼나 남의 새끼나 연병 칠병 씹병하고 이어. 아유 씨. 아이 계속 먹던 거 계속 처먹고 가더라. 나 잘나니까 더. 응? 다 처먹어.